<clears throat> 우리 짐, 짐승과 우리 인간의 차이점이 뭐냐면, 어, 짐승은 자, 어, 육적이, 자, 짐승은 모든 것이 자, 육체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 어, 육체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데, 그래서 어, 짐승의 생각은 막 머리를 굴려서 어, 이 육체를 위해서, 자기의 삶을 위해서 지식화시키는 게 아니라 이 짐승은 전부 본능에 의해서 움직여. 어, 어떻게 보면 이 개라고 하는 이 짐승을 보면 어, 이 개에게 뭔가 어떤 한 인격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개도 본능을 따라 움직이는 거야. 짐승에게 감성이 있을까 없을까? 있, 있다고 해줘. 짐승에게 감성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새끼가 어, 만약에 적에 의해서 공격을 받으면, 그리고 만약에 새끼가 적에 의해서 죽으면 짐승도 눈물 흘려. 엉엉 울어. 응? 이 강아지가 어미를 잃어버리면 낑낑낑 밤새도록 낑낑거려. 어렸을 때 아버지가 어디에서 강아지를 가지고 오잖아. 아직 젖을 들 땐 강아지를 가지고 오면 밤새도록 이 개새끼가 징징거려가지고 잠을 못 자. 개새끼지. 개새끼 맞잖아요. 근데 왜 웃어 이놈들아? 이 잠을 못 자게 만들어. 왜 그러네? 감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 자, 그런데 이 감성이 왜 어떻게 움직여지느냐? 뭐 때문에? 본능 속에서 움직여진다는 거야. 생각을 하, 생각 속에서 어떤 계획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이 계획대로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본능 속에서, 감성, 본능 속에서 이제 새끼를 지키기 위해 전부 본능 속에서. 근데 우리 인간은 자, 이런 본능 속에서 사는 육체를 위해 사는 존재들이 아니라 영혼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이야. 짐승은 육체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이고, 우리 인간은 뭘 위해서 존재해야 돼? 영혼을 위해서 존재해야 돼. 자, 그러면 음, 짐승에게도 성경에 보니까, 자, 짐승, 성경에 보니까 짐승의 혼이 있다고 그랬을까 없다고 그랬어? 몇 분이 두 배로 동그래진다.
아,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해, 놈아. 주희야, 짐승에게 혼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 근거 대봐. 성경에 보니까 짐승은 죽으면 그 혼이 땅 아래로 내려간다고 그랬지. 사람의 혼은 하늘로 올라가고. 자, 그래서 짐승에도 혼이 있어. 근데 인간에게는 혼이 있을까 없을까? 역시 아, 영혼 있잖아. 혼이 있어. 근데 이 혼은 어떤 혼이냐면 우리 인간들처럼, 자, 이 혼은 오직 무엇을 위해만 존재하는 혼이야? 육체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혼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혼의 기능을 보면, 이 혼의 기능을 보면 감정도 있잖니? 있잖아요? 의지도 있어. 지식도 있어 보면. 자, 걔가 아, 주인이다 할 때 꼬리를 막 흔들지. 왜 흔들지? 지식이 뭐야? 아, 나한테 밥을 제공하는 주인이다 하고 꼬리를 흔드는 거야. 그 지식 속에서 감정. 그러니까 막 반가워. 그러니까 막 꼬리를 흔들면서 막 어쩔 줄을 몰라. 이게 의지야. 그래서 이 짐승의, 짐승에게도 혼이 있는데 이 혼은 뭘 위해서 존재하는 혼이야? 육체를 위해서 존재하는 혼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육체가 죽으면 이 혼은 어디로 내려가는데 육체와 함께 그냥 땅으로 사라져버린다. 함께 사라져버린다는 거야. 자, 우리 인간의 혼이 있어 없어? 우리 인간에게도 혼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혼을 지으신 목적은 인간의 육체를 위해서 혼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혼은 뭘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이 혼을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으로 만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인격적으로 만들어진 인격체야. 에? 그래서 우리 인격체라고 할 때, 인격체라고 할 때, 자, 영적인 존재에게 인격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짐승은 인격체야? 왜 아니지? 왜 아니지? 이 혼이 뭐를 위해서? 육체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이 혼은 인격체가 아니란 말이야. 인격체라고 할 때는 뭘 위해 살, 살아야 인격체요? 영혼을 위해 살 수 있는 존재로 지음 받았을 때 인격체라고 그러는 거야. 이 인격체가, 이 인격체가 영혼을 위해 살면 야, 인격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 그런데 이 인격체가 육체를 위해서 살면 그냥 이것은 인격적인 게 아니야. 그냥 인격체일 뿐이지 타락한 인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어?
자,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혼과 짐승의 혼을 지으셨는데 다르다 이 말이요. 차이가 뭐냐면 짐승은 육체를 위한 본능을 위해서 살고, 또 우리 인간은 이 인격을 가지고 뭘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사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이 혼의 인격을 가지고, 이 혼의 인격을 가지고 육체를 위해서 즐거워하고 육체만을 위해서 만족하고 육체만을 위해서 추구한다면 누구와 똑같은 거야? 짐승과 다를 바가 없는 거야. 근데 이 혼을 위해서 육체는 비록 힘들고 어렵고 핍박을 받고 욕을 먹어도 영혼을 위해서 살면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 그럼 너희들이 어떤 모습이야? 육체만을 위해서 추구하는 인생이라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지만, 너희들이 정말로 영혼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너희들은 진짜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다운 사람들. 뭘 위해 살아? 응? 뭘 위해? 현엽이는 뭘 위해 살아? 응? 아, 나 치킨 먹고 피자 먹고 내 육체 위해서 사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밥을 먹어야 하잖아. 옷 입어야 되잖아. 빨개 벗고 다닐 수는 없잖아. 자, 옷 입어야 되고 밥 먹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 목적이 뭐냐면 밥 먹기 위해서 살고 옷 입기 위해서 사는 건 짐승 같은 사람이지만 왜 먹느냐, 왜 입느냐 할 때 내 영혼을 위해서 입어야 되고 마셔야 되고 먹어야 되고 살아야 된다. 이게 인격적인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혼의 인격을 가지고 영혼을 위해서 살 때, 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어, 자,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육체를 빚으셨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된지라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는 말이야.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 말이야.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신 생각, 하나님이 주신 정신, 하나님이 주신 인격을 가지고 이 혼이, 이 혼이라는 녀석이 육신의 생각을 받아들여, 마귀의 생각을 받아들여. 그러니까 이 혼이 육신을 위해서 마귀가 주는 생각을 받아들일 때 이걸 타락이라고 말하고 이걸 죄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인간은 전부 누굴 위해 살아야 돼? 육신을 위해 사는 거예요. 이 육신 속에는 뭐가 충만하냐? 죄의 소욕이 충만.
자, 그러면 우리의 육체가 죄를 범함으로 뭐가 죽었지? 우리의 영이 죽어서. 그래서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죽었던 뭐를 살리시려고? 우리의 죽었던 영을 살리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 우리의 영혼을 살렸다고 할지라도 육신 속에는 죄가 있어 없어? 역시 죄가 존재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인간, 내가 하나님 앞에 지음받은 인간으로서 온전한 창조물이 되려면, 자, 자, 온전한 창조물이 되려면 몸이 있어야 돼, 몸. 그 다음에 혼이 있어야 돼. 영혼이 있어야 돼. 혼과 몸과 영이 있어야 하나님이 만드신 온전한 창조물이. 근데 지금 내 육이라는 몸이 있잖아. 그러면 이 육이라는 몸이 온전히 온전하지 않아. 죄가 있어, 죄가 없어? 죄로 가득하지, 죄로 충만하지. 그럼 하나님의 창조한 온전한 작품이야? 온전한 작품이 되지 못해. 완전 온전한 작품이 못 되지. 이건 죄의 소욕으로 가득하고 죄의 정욕으로 가득해. 그래서 이건 죽을 수밖에 없어. 아무리 육체가 선한 일, 훌륭한 일을 많이 해도 육체는 죽음을 향해 가고 있어. 예수의 피의 공로가 대단해도 육을 가지고는 육, 육신은 영생할 수가 없어. 예수의 피의 공로, 오직 나의 영혼을, 나의 영을 영생하게 하는 거야. 어? 나의 영을 영생하게 하는 거야. 육은 아무리 예수 잘 믿어도 영생할 수 있어 없어? 영생할 수 없어. 그럼 육신은 죽는데, 육신은 죽는데, 그러면 우리가 죽으면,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 갔다고 하면 뭐만 존재하지? 영혼만 존재하지. 그럼 육신은 사라져 없어져 버렸으니까 온전한 창조 작품이 아니잖아. 온전한 창조의 작품이 되려면 반드시 뭐를 가져야 돼? 몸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썩어질 육체를 가지고, 썩어질 육체를 가지고 썩지 아니할 이 몸을 만들어 가는 거야. 이게 신앙생활이야. 다시 썩어질 육체를 가지고 썩지 아니할 몸을 만들어 가는 거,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야. 그럼 썩지 아니할 몸을 만들어 가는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생각하냐? 이걸 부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최후의 때 우리의 영혼은 지금 살았잖아. 죽으면 천국 가. 그런데 뭐는 못 가? 육체는 못 간단 말이야. 죄로 부패되죠. 죄의 소욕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느 순간이 되면 썩을 몸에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되는데 그날을 부활의 날이라고 그래. 그럼 이 세상에서 부활한 사람이 있어 없어? 이 세상에서 저 아담 이후부터 지금까지 부활한 자가 있어 없어?
한 사람도 없지. 누가 있어? 예수님 말고 한 사람도 없지. 우리 아담 후손, 첫째 아담의 후손으로서는 부활한 자가 한 사람도 없지. 부활한 자는 한 사람도 없단 말이야. 근데 부활의 날이 되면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부활을 만든 사람이 전부 다 어디가? 부, 저, 저, 썩지 아니할 부활의 몸을 입을 수 있다 이 말이요. 그럼 우리 힘으로 돼? 아니야. 부활의 본을 보인 분, 그분으로 우리가 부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예수님께서, 자, 구약 성경에 보면 지금까지 쭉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했다고 그랬지, 그지? 예수님은 이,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다. 여기서 태어날 것이다. 이렇게 사실 것이다. 이렇게 죽을 것이다. 그리고 또 예언한 말씀이 뭐냐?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뭐 할 것이다? 부활할 것임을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부활은 왜 부활을 모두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실까? 누구 때문에? 우리, 자, 예수님 자신 때문에 부활하실까? 우리 때문에 부활하실까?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의 창조의 작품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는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야. 우리를 아직 덜 만들어졌어. 아담을 만드셨지만 아직 덜 만드신 거야. 그러면 예수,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완전한 창조의 작품은 뭘로 완성하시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창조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자, 죽을 권리를 가지고 죽으신다고 그랬어. 그 다음에 이 땅에 죽으셨다가 살 권리를 가지고 사신다고 그랬어. 그럼 죽을 권리는 어떤 권리냐? 인간의 죄를 짊어지면 죽으셔야 돼. 이게 죽을 권리. 살 권리는 뭐야? 죄가 없는 것이 살 권리라. 그래서 예수님은 죽을 권리로 죽으시고 살 권리로 사시는 분이야. 이유가 뭐야? 우리를 완전한 작품으로 만들려고. 완전한 작품으로 만들려면 첫째, 인격이 살아있어야지. 인격이 살아있으려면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오기 전에는 내가 뭘 위해서 살았어? 짐승처럼 육신을 위해 살았어. 그래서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혼을 깨어나게 하는 거야. 이제는 육신을 위해 살지 마. 이제는 영을 위해서 살아. 이제는 육신을 위해 살지 마. 이제는 너의 영을 위해서 살아. 그렇게 계속 말씀을 통해서 혼을 깨닫게 하면, 그러면 내가 이제 영을 위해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 죄로 죽었던 내 영이 살아야 되겠구나. 사는 방법이 뭐냐? 예수의 피다. 그래서 예수의 피로 내 영의 죄를 해결하고 내 영이 영생하는 거예요. 다 같이 말씀으로 혼을 인격적으로 깨우시고 예수의 피로 죽었던 영을 살리시고 성령으로 죄의 소욕을 저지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나를 완성된 작품으로 만들어 가실 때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구약 성경에 예수님의 뭘 예언했어? 부활을 예언했어. 읽어보자. 시편 십육 편 십 절 보자. 시작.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한 말씀이라는 거야. 누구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 썩지 아니할 분은 누구밖에 없어? 죄가 없는 예수님밖에 없지. 죄가 없는 예수님밖에 없지. 자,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서 예언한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고 예수님의 부활을 이루신 말씀이 있지. 마태복음 저 복음서에 읽어보자. 일단 사도행전 가서 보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 시작. 미리 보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 자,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예언했다는 말이야. 아까 어디서 예언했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 지금 여기 있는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했다고 그랬지. 어디에서 예언한 거야? 시편 십육 편에서 예언을 했다 이 말이요. 시편 십육 편에서 예언한 말씀 부활하심을 예언한 것처럼 저가 시작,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의 증인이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다 하고 시편에 기자를 통해서 예언하듯이 예언한 것처럼 예수님이 땅에 부활하셨다는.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자, 여인들이 막 무덤을 향해 달려가지. 예수님이 장사치나 예수님을 장사한 다음에 그 다음 날 아침 새벽같이 예수님 그 무덤 가서 보려고 달려가지. 달려가지. 무덤이 어떻게 돼서 문이 열려. 자, 가난한 사람들은, 자, 이스라엘 이 장례 문화를 보면 가난한, 자, 이스라엘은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오늘 죽으면 그날 갖다 묻어이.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냥 땅에다 갖다 그냥 묻어버려. 그날 갖다 땅에다 갖다 묻어버려. 근데 돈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면 이, 이 여기는 이제 바위산들이 많이 있으니까 굴을 사. 자기 이제 죽음, 자기가 죽으면 이제 묻힐 굴, 굴을 사가지고 여기다 그 굴에다가 이제 자기 가족들이 집어넣게 하는 거야. 부자들은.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실 때 땅에 묻혔어? 아니면 굴에 같이 굴에 묻혔어? 굴에 묻혔지. 묻혔단 말은 흙으로 덮여봤다는 말이 아니라 이제 굴에 그 시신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돈깨나 만졌던 분이야? 아니지. 그러면 그 무덤은 누구의 무덤이냐? 아리마대라고 하는 사람, 아리마대에서 사는 요셉이라는 부자가 있었는데 자기를 위해서 이제 미리 사놓은 무덤이라는 거야. 그 자기를 위해서 많이 사놓은 무덤을, 예수님의 시신을 거기다가 장사 지내기 위해서 그 무덤을 사용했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는 땅에 묻힌 무덤이 아니라 무슨 무덤이야? 굴에 굴 무덤이야, 굴 무덤. 그러니까 이 굴은 시신을 딱 묻어놓고 어떻게 굴을, 저 문을 돌문을 만들어 돈을 문을 돌문을 굴리는 거야. 하도 예수님이 살아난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살아난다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야, 저거 제자들이, 저 예수의 제자들이 시체 숨겼다가 예수 살아, 예수 부활했다고 할까봐, 어? 야, 그 거짓말 못하도록 그렇게 해서 시체를 빼돌리지 못하도록 유대인들이 그 권속들을 시켜서 무덤을 지키지, 무덤을 지켜. 그 예수님이 죽으시, 저, 저 무덤에 묻히시고 주저, 어? 이렇게, 어? 병사들이, 군속들이 지키는데, 권속들이 지키는데, 그래서 어쨌든 여인들이 와서 그 무덤을 보려고 아침에 일찍 새벽같이 와서 보니까 어떻게 됐어? 응? 군병들은 처자고 있고 무덤 문은 열려서 들어가 보니 아무도 없다 이 말이야. 너희들 누구 찾냐? 누가 그래요? 예수님이 누구 찾냐 그랬어? 너희들 누구 찾아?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자, 이제 소식을 전해줘야 되잖아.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그래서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막 전하잖아. 그때 가장 먼저 달려온 사람, 제자가 누구냐, 현여봐. 가장 먼저 달려온 제자가 누구냐? 일 번, 일 번 요한, 이 번 야고보, 삼 번 저, 삼 번 어? 안드레, 사 번 베드로. 누가 가장 먼저 찾아왔습니까? 왜? 왜 그렇게 생각해? 일자가 커서? 글자는 베드로가 큰데? 누구겠어? 베드로겠어? 요한이겠어? 요한? 확실해? 너는 확실하지도 않은 걸 확실하다고 우기면 그게 확실해지는 거냐? 응? 주희야, 누구겠어? 요한? 아타하. 지은아, 누구겠어? 찍은 거야, 넌? 너도 찍은 거야? 찾아봤어? <laughs> 늦게 물어본 게 다행이네. 주희야, 요한이 아니고 베드로야. <laughs> 야, 컨닝하려면 좀 똑똑한 사람은 좀 컨닝하지. 이거 방송에 인터넷에 나갈 텐데 듣는 사람이 야, 산성중앙교회 수준이 저따위냐 하지 않고서 청년들 큰일 났다 하지 않고서. 어? 이거 좀 편집해 줄까? 주희야, 베, 아, 베드로인데 요한이라고 말한 거 편집해 줄까? 교회 일 년이면 일 년 다니면 다 아는 내용을 네가 몇 년 교회 다녔어? 이십일 년, <laughs> 이십일 년 다녀놓고 모르는, 모르는 이런 참 어처구니 없는 창피한 일을 편집해 줄까? 예? 편집 거기다 적어놔라. 주의 대답 베드로 저 요한이라고 했던 편지 그거 적어놔. 뭐 남자야 창피당해도 괜찮지, 그지? 괜찮지. <laughs> 베드로가 가장, 왜 베드로는 전적이 있잖아. 무슨 전적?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한 전적이 있으니까 쏜살같이 달려가서 예수님을 찾았어, 못 찾았어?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 무덤을 확인해 봤잖아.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을 예언하셨는데 그 예언한 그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누구 부활 때문에? 우리의 부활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최고의 영광이 무슨 영광이냐? 부활의 영광이라는 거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최고 영광이 뭐야? 부활의 영광이라는 거야. 최고의 영광이 무슨 영광이야? 부활의 영광. 주희야, 너 그러면 무덤에서 가장 먼저 달려간 여인 이름이 뭐야? 이 여인 이름. 어! 소 뒷, 뒤, 소 뒷걸음질하다 쥐잡은 격이네? 뭔 소리인지 모르는구나. <laughs> 자, 이 마리아 이건 맞췄으니까 그냥 너.
최고의 영광이 무슨 영광이야? 부활의 영광이야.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부활의 영광을 위해서 몸도 흠이 없도록, 혼도 흠이 없도록, 영도 흠이 없도록. 그래서 혼이 흠이 없, 혼이 허, 흠이 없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신앙의 인격을 가져야 되고, 영이 흠이 없으려면 예수의 피로 죄를 해결해야 되고, 육이 몸이 흠이 없으려면 성령이 충만해서 육신의 소욕을 절제하고 영의 소원을 따라 성령의 소욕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이런 부활의 소망 가지고 신앙생활 잘 해야 돼. 에? 에? 자, 근데 봐봐. 부활을 위해서는 반드시 겪어야 되는 게 있어. 그냥 무조건 부활하는 게 아니라 요 육신에게 고난이 임해. 부활의 영광까지 가려면 육신에게 고난이 찾아와. 핍박이 있어. 욕도 먹고 중상모략도 당하고 이런 모든 것을 이겨야 부활의 영광이 있는 거야. 알았지? 신앙생활 잘해서 승리하는 믿음을 갖자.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청년들 바른 믿음 주시고 바른 생각 주시고 바른 정신 주시고 바른 자세를 주시옵소서. 원수 악한 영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부활의 영광의 작품을 위해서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부유로 가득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의 힘의 권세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 신앙생활 못하도록 훼방하고 방해하는 너 원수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미 너를 꾸짖고 명령하노니 너 우리 교회와 청년들에게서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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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예수 생명의 부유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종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쓰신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